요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에 곧 왕위에 있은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만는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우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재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그 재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짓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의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봐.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부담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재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두부나세와 에브라인과 시무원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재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르세기 노상들을 봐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에 있은지1 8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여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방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이사타장 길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헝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문화세와 에브라임과 남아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목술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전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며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사람들 네 군무라 리자성 중 야학과 오바디아 와요 그같은 성들 중스카랴와 무슬람 이라 다그 일을 감독하고 또악 기익숙한 레위사람들이 네 함께하였 으며 그들은 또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류와 문지기를 가하되었더라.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흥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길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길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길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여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하르되, 아래여 이르되 지사장 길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길렀을 이름에 왕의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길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이감과 미가의 아들 압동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와서 나와 믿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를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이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그도다 아니라 이에 헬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이어 선지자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손의 손자 독카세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들이라 예루살렘 북쪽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며 홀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이 하나님이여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곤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그의 손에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이 곳의 수두매 거치지 아니리라 하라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이와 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곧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짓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었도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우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에게 명과 법도와 윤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성기가 하셨으므로 요시아가 사는 날 백성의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의 어떤 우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공동체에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